교회가 누리고 있는 유익은 제가 성도들 만날 때마다 말씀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변화가 뭐 다른 어떤 것보다도 기쁨이 생기고 또 감사하다는 말, 그리고 정말 왜 이 성경을 지금까지 읽지 않았을까 후회도 된다는 말이 성도들이 고백할 때마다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하거든요. 리딩 지저스가 아니었으면 다른 어떤 양육이나 훈련을 통해서 누릴 수 없는 유익인 것 같아요. 작년 컨퍼런스 참석할 때 저에게만 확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성도들에게도 확신이 필요할 것 같아서 평신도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함께 40명 정도를 대형 버스를 타고 가서 컨퍼런스를 들었어요. 돌아오면서 이구동성으로 다 하시는 말씀이 너무 좋았고, 우리가 이 리딩 지저스라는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꼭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분들이 교회 안에서 여론을 주도해 주셨기 때문에 리딩 지저스가 많이 확산되고 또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올해 2024년에 저희 교회 온 성도들이 리딩지저스 성경 통독을 시작을 하게 되면서부터 저도 자연스럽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저 같은 경우에 성경을 어떻게 읽었냐면 내가 원하는 본문, 그리고 내가 읽고 싶은 본문, 나에게 필요한 그런 성경을 중심으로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영혼의 양식을 편식하면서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리딩 지저스를 접하게 되면서 주어가 바뀌었습니다. 이 리딩 지저스와 함께 통독하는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중심이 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실까? 지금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기도하실까? 그래서 주어가 나에서 예수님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한 주간에 우리 읽어야 될 성경장에 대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날 설교를 하십니다. 그 말씀을 읽으면서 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던 내용을 일주일 동안 묵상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제대로 해석해서 묵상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를 지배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전도 회원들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고 나눔할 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중심으로 대화를 하게 됩니다. 남자들이 모여서 이야기할 때는 주로 세상적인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자기 경험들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러는데, 주로 우리가 남전도 회원들이 모여서 이렇게 말씀으로 교제할 수 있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리딩 지저스에서 각 권에 대한 영상 자료하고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게 되면서 구약에서부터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걸 알게 됐어요. 네, 예전에는 저는 구약과 신약을 별개로 구별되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미 구약과 신약의 그 인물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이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구원의 역사의 큰 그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주간 이제 성경 통독하기 전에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이제 그동안 읽으면서 몰랐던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런 마음도 있으셨구나라는 것을 좀 알게 되는 게 좀 많았고요. 그리고 또 이거를 통해 공부도 하거든요. 그럼 또 마음속에 새겨지기도 해요. 그리고 저희 목사님이 이제 설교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대로 한 주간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쳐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한번 이렇게 살아보고 싶다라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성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삶으로 살아보게끔 해주셨어요. 근데 지금 이 통독을 하고 있으면서 적용시켜도 보고 또 살아내야 되니까 사실 유익도 있지만 좀 힘듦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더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성경을 통해서 읽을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붙잡을 수밖에 없고 읽을 수밖에 없어서 지치지 않고 이 통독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그 유익함이 있는 것 같아요.
저에게도 진짜 중요한 변화가 생긴 게, 그전에는 제가 성경 본문에서 제게 익숙한 본문들을 선택적으로 골라서 설교를 했는데, 이제는 저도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싫든 좋든 그 본문을 어쩔 수 없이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눈여겨보지 않았던 성경에 감추어진 보배라고 할까요? 그것들을 찾는 기쁨이 저에게 있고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성경을 한 번도 읽지 않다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걸 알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부분이 정말 가장 유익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란 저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경 말씀을 제대로 읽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으로 부흥케 되는 작은 불씨입니다.
어떤 양육보다, 어떤 훈련보다 모든 성도들을 영적으로 회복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기본적인 목회의 해법이다. 저는 한국교회를 살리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